물론입니다. 아래는 이찬원 음원 차트 1위 석권이라는 문구를 바탕으로 작성한 분석 기사입니다. 이찬원 음원 차트 1위 석권, 대중성과 음악성 모두 잡은 음악왕자의 저력. 음악왕자 이찬원이 또 한 번 해냈다. 최근 발표한 신곡이 주요 음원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대중성과 음악성을 모두 인정받는 아티스트로서의 위상을 굳건히 했다. 이찬원은 트로트를 기반으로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는 가수다. 이번 차트 1위는 그가 단순한 팬덤의 지지를 넘어 음악성 자체로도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음을 의미한다. 특히 이번 곡은 감성적인 멜로디와 진심 어린 가사, 그리고 이찬원 특유의 담백한 음색이 어우러져 많은 이들의 공감을 끌어낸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주요 음원 플랫폼에서 실시간 차트와 일간 차트를 모두 석권한 이 결과는 이찬원이 단지 방에서만 사랑받는 스타가 아닌 진정한 음악 아티스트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탄이다. 또한 그가 가진 폭넓은 팬층이 세대를 아우르며 탄탄하게 형성되어 있다는 점도 입증되었다. 음악 관계자들은 이찬원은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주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라며 이번 성과는 그의 음악적 정체성과 방향성이 대중에게 완전히 받아들여졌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평가한다. 앞으로 이찬원이 보여줄 새로운 음악과 무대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다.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활약 중인 그가 또 어떤 기록을 세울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 내용을 물론입니다. 아래는 이찬원 음원 차트 1위 석권이라는 문구를 바탕으로 작성한 분석 기사입니다. 이찬원 음원 차트 1위 석권, 대중성과 음악성 모두 잡은 음악왕자의 저력. 음악왕자 이찬원이 또 한 번 해냈다. 최근 발표한 신곡이 주요 음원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대중성과 음악성을 모두 인정받는 아티스트로서의 위상을 굳건히 했다. 이찬원은 트로트를 기반으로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는 가수다. 이번 차트 1위는 그가 단순한 팬덤의 지지를 넘어 음악성 자체로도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음을 의미한다.
특히 이번 곡은 감성적인 멜로디와 진심 어린 가사, 그리고 이찬원 특유의 담백한 음색이 어우러져 많은 이들의 공감을 끌어낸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주요 음원 플랫폼에서 실시간 차트와 일간 차트를 모두 석권한 이 결과는 이찬원이 단지 방에서만 사랑받는 스타가 아닌 진정한 음악 아티스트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탄이다. 또한 그가 가진 폭넓은 팬층이 세대를 아우르며 탄탄하게 형성되어 있다는 점도 입증되었다. 음악 관계자들은 이찬원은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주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라며 이번 성과는 그의 음악적 정체성과 방향성이 대중에게 완전히 받아들여졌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평가한다. 앞으로 이찬원이 보여줄 새로운 음악과 무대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다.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활약 중인 그가 또 어떤 기록을 세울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 내용을